네, 환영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전국에서 노래자랑을 함께하고 계신 노래자랑 가족 여러분, 그리고 또 전 세계에서 곡을 편리하며 이 노래자랑을 함께하고 계신 우리의 할아버지, 할머니, 아버지, 어머니, 삼촌, 고모, 이모, 조카, 우리의 소중한 아들, 딸 여러분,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? 그리고 또 오늘 의림지 이 멋진 특설 무대를 찾아주신 우리 많은 제천 시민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. 일요일의 하회탈 남희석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더 크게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 노래자랑에 찾은 이곳은요, 너무나도 살기 좋고 건강한 도시 제천시를 찾았습니다. 아, 제천하면 참 자랑할 거리가 많은 곳입니다. 월악산 국립공원이 있어서 사계절 내내 관광객이 끊이지 않고요. 또 우리나라의 이 저수시설 중에 가장 오래된 의림지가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도 그 기능을 한다고 하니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 가요계의 대표곡이죠. 울고 넘는 박달재가 바로 이곳 박달재, 이 제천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아, 또 아름다운 선상관광을 할 수 있는 청평호가 있지요. 이 청풍호, 아름다운 선상관광을 할 수 있는 청풍호가 있죠. 이 청풍호에는 어르신들 관광하기 좋도록 케이블카가 조성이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또 이백이십이 미터의 출렁다리, 국순봉 출렁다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아, 또 제천 근현대사를 알 수 있는 작은 민속촌이라 불릴 수 있는 제천 이 문화유산단지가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또 좋은 약초가 가득한 곳입니다. 그래서 엑스포가 열리죠. 이 엑스포 관광공원이 또 잘 되어 있습니다.